2024년 11월 4일 추천 종목 결과입니다. 예, 전체 8종목 추천했고 다행히 8개가 오랜만에 다 수익이 났습니다. 그래서 4%가 익절이 됐고요. 예, 그 적산을 하면은 4% 해서 26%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에 8개 추천해서 8개 수익이 난 상태고요. 이전에 추천한 종목 중에는 그 7개가 본절 내지는 익절이 됐는데, 보시면은 아난티가 7월 22일에 추천한 종목인데 그게 11월 6일 날 본절이 됐습니다. 그 다음에 9월 23일 날 추천했던 종목 중에 두 개가 익절 내지 본절이 됐는데, 한화시스템이 11월 7일 날 4% 익절이 됐고, JW 신약이 7일 날 본절이 됐습니다. 그 다음에 대한전선을 추천했던 10월 7일 추천했던 종목 중에 3개가 본절이 됐는데요. 그 대한전선이 11월 6일 날 본절이 됐고, 셀루메드가 11월 7일 본절, 시오소프트뱅크가 11월 7일 본절 이렇게 됐습니다. 마지막으로 윙입푸드가 11월 8일 날 본절이 됐습니다. 그 추천은 10월 14일 날 했네요. 그래서 이런 종목 중에는 7개가 추가로 본절 내지는 익절이 됐습니다. 예, 마치겠습니다.